위기의 순간에 사람들은 지도자에게서 답을 찾지. 하지만 하늘에서 행성들이 뜯겨나간 후 내가 할 수 있는 건 질문뿐이었네. 그런데 화성이 돌아왔어. 무엇부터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고. 그녀는 어딨지?
당신 생각이 옳았어요. 그 성물은 피라미드 거예요. 틀림없어요.
화성에 대해 알려졌네.
시간이 더 필요해요.
기갑단이 움직이고 있어. 우리도 야영지를 확보해!
잠깐. 다른 걸 노리는 것 같아요.
뭘 노리는 거지?
사바툰이요.